어.
회사 간뒀어?
<laughs> 벌써 한 거야? 빠르다.
왜 그만둔 거야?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잖아.
이제 알았어. 너한테 미안하다고도 했고 잘못했다고도 했는데 왜 안 한 거 같은지.
왜?
잘못한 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아서. 이제 만나지 말자. 연락하지도 말고. 건강하게 잘 지내.
말해. 뭔데?
엄마한테는 아들이 셋이야.
아, 됐어. 그 말 하지 마. 잘못했다. 잘못했어.
난 엄마를 선택했어.
그 말도 하지 마.
지희랑 결혼해야겠어.
뭐? 미쳤어? 그건 절대 안 돼. 그냥 놀아. 노는 건 허락한다고 했잖아.
<laughs> 노는데 왜 엄마 허락을 받아? 그냥 놀면 되지.
그러니까 그냥 놀라고. 결혼하면 골치 아파. 구십구 퍼센트 이혼이야. 마음껏 지희 만나. 그럼 되잖아.
이혼할 때 이혼하더라도 결혼하고 싶어. 책임감 있는 남자 되고 싶어.
그럼 나가. 혼자 결혼해.
그렇게는 안 돼. 지희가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 안 한대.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허락해줘야 돼.
<laughs> 걔 되게 웃긴다. 지가 뭐가 있다고 남자 집안에서 반대를 하네? 지네 집이 내세울 만한 집안도 아니면서?
걔가 원래 웃겨. 그래서 좋아하게 됐어.
근데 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. 없어도 너무 없잖아. 하다못해 그 흔한 대학 졸업장도 없잖아. 웬만해야 둘이지.
만들어주면 되잖아. 엄마가 맘먹으면 못할 게 뭐 있어. 마음을 먹으란 말이야. 애가 마음이 좋잖아.
마음은 좋아. 뭐 근데 뭐 그건 괜찮아.
난 엄마랑 헤어지고 싶지 않고 지희랑도 헤어지고 싶지 않아. 둘 다 가질래.
창수야, 이 시기만 넘기면 돼. 이 시기를 같이 넘기자. 파리 한 삼 년 나갔다 오자.
안 돼. 걔랑 살고 싶어. 하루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고 열흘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어.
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
말씀하세요.
결혼 반대 안 해. 그러니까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은 없어. 니들이 사귀다 헤어진 그만이야. 창수 만날 거지?
아니요.
뭐? 너 진짜 웃긴 애구나. 네가 뭔데 자꾸 안 만난대. 그러면서 괜히 우리 창수 애타게 하려는 거지?
아니에요. 본부장님하고 저하고 지금 당장 좋다고 만나서 결혼한다 쳐도 살다 보면 너무 격차가 커져서 어차피 이혼할 것 같아요.
아, 정말 가짜라서. 난 뭐, 우린 뭐 그런 거 몰라서 만나라 그런 줄 아니?
그렇겠죠. 제가 아는데 어머니가 왜 모르시겠어요?
이것저것 다 생각해서 그래도 지금으로선 이게 제일 낫다 싶어 얘기하는 거야. 너 우리 창수 책임감 강하고 멋진 남자야.
저도 알아요.
아, 이게 뭐가 알아? 그런 애가 이혼이니 뭐니 안 만난다니 뭐니 하고 있니? 어른이 허락했음 감사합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어?
어머님 뜻이 그렇게 확고하시다면 전 좋죠. 본부장님 만날게요.
그래.
그럼 저 들어가 봐도 될까요? 제가 점심시간 이용해서 잠깐 나온 거거든요.
어, 그래. 아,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다?
뭐가요?
아니 뭐 너한테 허락하러 나왔다가 아니라 내가 진 느낌이야.
그럴 리가 있겠어요, 어머니.
그치? 그럴 리가 없지. 내가 질 리가 없잖아.
그렇죠, 어머니. 어머니가 이기신 거예요. 제가 어머니한테 져서 본부장님 다시 만나려고요.
아...
엄마 만났어?
만났어.
내가 알고 있는 얘기를 한 게 맞았으면 좋겠어.
맞는 것 같아.
이제 나랑 얘기해야지.
얘기해.
회사 일 끝나고 만나. 지금 바빠. 나도 먹고 살아야 돼. 거기다 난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거든.
해마다 계약 갱신하시려면 힘드시겠네요.
너 좀 아는구나. 사회생활 했다고.
연락하지 말래서 그냥 왔는데 없어서 기다렸어.
들어가자.
아니, 준기 씨 집은 나한테 너무 안 좋은 기억들이 많아. 이곳에서 내가 너무 바보 같았어. 금사빠였잖아.
한 가지 분명히 하자. 이곳에서 너랑 같이 있을 때 바보 같았던 건 네가 아니라 나였어.
또 훈계질이다.
이거 갖다 둬야 돼. 만두 사왔어. 이따 먹으려고.
두고 와. 밖에서 기다릴게.
뭐 할 건데?
저녁 시간인데 밥 먹어야지.
나 걔 백수 됐어. 돈 아껴야 돼.
내가 사줄게. 됐니?
됐어?
고마워. 덕분에 상하이하고 중국에서 계약 많이 했어. 실적 많이 올라서 좋아.
네가 잘한 거야, 나 소스만 준 거고.
근데 원래 우리 언니한테 올 때부터 중국 전략팀 흡수하기로 하고 옮긴 거였어?
음, 그땐 그런 말씀 안 하셨어. 입사하고 며칠 후에 그러시더라고.
그럼 그 말은 뭐야?
무슨 말?
내가 물어봤었잖아. 왜 우리 회사로 옮겼냐고. 그때 그랬잖아. 그 대답 지금은 못하겠다고.
그걸 기억해?
그럼 되게 궁금했었어.
보고 싶어서.
그렇게라도 내가 보고 싶었어?
그만하자.
어, 왜 그만해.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자. 그러니까 회사를 옮긴 게 날 보고 싶어서란 거지?
그만하자고요.
왜? 쑥스러워? 민망해?
아, 이런 면이 있었어?
어떤 면?
못된 면.
근데 날 언제부터 사랑한 거야? 그건 궁금하더라.
언제부터?
어, 언제부터? 나 사랑했다며?
응.
그러니까 언제부터냐고. 어, 첫 키스할 때?
아니.
아, 또 기분 나빠. 좋게 생각하려다가도 좋지도 않으면서 키스했다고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아.
미안하다.
미안해야지 그럼. 그럼 언제야?
그게 왜 궁금해?
궁금하잖아. 내가 다음에 남자를 사귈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부터 그 남자가 나한테 호감을 가질 수 있는지 알 수 있잖아.
사랑은 객관적인 거 아니야. 남자마다 다 다르니까 염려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.
그래서 언제냐고.
너 보면 되게 집요하다.
거짓말이다 정말. 나 사랑했다는 거. 어떻게 언젠지도 모르냐?
알아서 뭐 하게?
알아서 뭐 할 건 아닌지만 알고 싶어. 안 돼?
돼?
그럼 말해줘.
내가 널 처음 사랑했던 순간은
순간은?
여기서 말 못해.
왜?
나도 그 순간 확인하고 싶거든. 그곳이 맞는지.
장소면 같이 가볼래?
여긴 여전히 풍광 좋다.
풍광 하나로 버티는데 그게 없어지면 안 되죠.
여기서 너랑 두 번째 키스했었어.
보통 첫 번째 키스 기억하잖아요.
난 보통이 아니잖아.
보통이 아니지.
지희야, 오늘을 살자. 내일은 아무도 몰라.
오늘을 살아요.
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계속 말하지. 분명히 헤어질 거라고. 그래도 같이 살자.
내가 너하고 같이 살고 싶어. 넌 어떻게 할래? 나하고 살래?
살래.
너와 둘이서 커피를 마시고 너와 둘이 같은 영화를 보며 매일 너와 둘이서 둘이서 함께 있고 싶어 함께 있고 싶어 너와 둘이서 두 손을 잡고서 너와 둘이 같은 곳을 보며 매일 너와 둘이서 함께 걷고 싶어.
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널 처음 본 순간부터였어. 장윤아, 사랑한다.
난 운명을 믿지 않아. 선택할게. 최준기 널.
And it's like I lose myself in dreaming.
순수하다는 건 정죄를 통해 완성해 간다. 우리의 시작은 불순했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순수한 사랑을 할 수 있다. 사랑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문제를 해결할 힘을 얻는다. 해결할 힘을 얻는 것으로 우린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.
아, 이거 내가 굽는다니까요. 저희 가서 좀 쉬어요.
어, 요거 요거. 아, 내가 더 잘 굽잖아요. 어? 탔잖아요. 탄 거 먹으면 암 걸령도 높다잖아요.
탄 거 안 먹는 거보단 면역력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해요.
본부장님은 탄 거 싫어하거든요.
야, 넌 본부장님이 뭐냐?
함께 모이니까 옛날 생각나서 그랬죠.
옛날? 일 년 좀 넘었는데 벌써 옛날인가?
옛날이지. 아, 옛날이여다. 좋은 시절 다 갔다.
어머 자기야, 좀 조심하자. 애 듣는다. 내가 태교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알아?
알아.
그리고 괜히 좋으면서 아닌 척하는 거 하지 마.
내가 언제?
좋잖아, 결혼해서. 왜 아닌 척해?
그래, 좋다. 좋아.
근데 두 사람은 결혼 안 해요?
지희야, 너 보면 결혼해서 좋은 거 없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나 좋아. 물론 힘들어. 지금 신분 세탁하고 있어. 어머니께서 집안에 걸맞는 스펙 만들어주시기에 노력하시고 그 기대에 부응하느라 좀 어려운 건 안 비밀. 자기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. 그 과정 나름 재밌어. 무엇보다 창수 씨랑 사는 거 좋아.
나랑 사는 거 좋아?
좋아. 살면 살수록 좋아.
나도 좋아.
거봐, 우리 둘 다 좋잖아. 근데 결혼은 남자가 먼저 하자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다던데.
맞아. 이혼은 여자가 먼저 하자고 해야 성공 확률이 높다더라.
야, 얘네 이상한 데서 죽이 맞지 않냐?
하, 난 평생 결혼 못할 것 같아. 내가 사랑하는 남자는 나한테 프로포즈를 하질 않아.
우와!
결혼해줄래?
결혼할 때 사랑한단 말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사랑해. 결혼해줄래?
너의 사랑에 난 빠졌나 봐. 매일 네 생각뿐이야. 너와 둘이서 커피를 마시고 너와 둘이 같은 영화를
아, 뭐야. 난 사랑한단 말도 못 듣고 결혼했는데. 지금 해줘.
야, 그때 했거든? 네가 술에 취해갖고 그냥 들어갔잖아.
아니, 안 했어. 지금 해줘.
아, 좀! 예쁘다.
함께 걷고 싶어.